중궁은 너무 왕하고 관은 너무 작고 직업적인 안정감이라든가 선택적 보폭이 작아. 무모한 짓을 좀 할 수 있어. 재물 갖고. 안 맞는 운때에 들어가서 무모한 짓을 할 수 있는 재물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팔자기도 해.
근데 오늘 충이 없네, 선생님?
하나도 없지?
네.
근데 충은 없는데 딱 단점이 있잖아. 중궁은 너무 왕하고 관은 너무 작고. 요런 거는 사이즈가 괜찮거든? 요것도 괜찮고.
네.
근데 요 두 개가 조금 문제가 되기는 해.
선생님, 우선 관이 작으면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직업적인 안정감이라든가 선택적 보폭이 작아. 그런 것들도 좀 있고, 제가 또 왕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무모한 짓을 좀 할 수 있어.
네.
재물 갖고. 근데 또 운이 좋을 때는 또 이만큼 얻어내겠지? 그 운때가 맞을 때는. 근데 그 전에는 너무 왕하다 보니까 안 맞는 운때에 들어가서 무모한 짓을 할 수 있는 재물 갖고 할 수 있는 그런 팔자기도 해. <laughs> 육수에 유금이니까 친화력도 있고 말뻔세도 나쁘지는 않을 거란 말이지. 근데 배우자 자리나 이런 것들이 하자가 없어.
자식이 하자도 없네, 선생님? 없는 거 아니에요? 부모 배우자 자식 아무것도 없잖아요.
전혀 없어, 아무것도. 다만 아까 요게 문제가 된다 그랬지, 요거하고.
네네. 이혼수도 없고.
이혼수도 없고. 부모 자리가 똑같구만 뭐. 성격, 기질 이런 것들이 부모 자리가 아들하고 똑같아. 근데 와이프 자리가 되게 버겁고 힘들다. 와이프가 사납거나 버겁거나 둘 중에 하나 무조건 할 거야.
감당을 못할 와이프 만나거나 잡혀 살아야 된다.
그렇지, 쥐어 살아야 되는 거지. 그치, 좋은 말로 공처가 잡혀 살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 재궁이 보면.
말년은 좀 어떤가요?
말년에 아까 재물관이 좋다 그랬잖아. 시상에 수뢰공궁에 화니까 재가 딱 앉아있거든.
네.
이런 경우에 우리가 재물은 좋다고 봐. 만족감이 굉장히 높은 재물인 거야. 충 맞은 게 없어서 나쁘진 않지만 내가 아까 그랬지, 예체능 갖고 있거나 연장 잡는 직업군들이 살성이 있다 보니까 어쨌든 굴곡이 없을 수는 없어. 평탄할 수는 없다는 거야.
몇 점짜리인가요, 선생님?
한 상대적으로 한 65점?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 어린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나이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끌려가야 되는 운인 거거든. 근데 성인이 된 나이 때부터는 달라야 돼. 그게 제일 중요해. 내가 제일 좋은 운을 뭘로 친다 그랬어? 중년운이라고 했지.
네, 중년은.
근데 다행히 중년운이 나쁘지가 않다는 거야. 내가 그랬잖아. 말년이 좋은 건 중년이 좋은 거라고. 그래서 중년운은 굉장히 안정감 있는 팔짝이네. 근데 희한하게 어쨌든 40대 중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안정감이 있긴 하다. 꽤.
자식은 몇 명 낳을까요?
몇 명인지는 몰라. 근데 딸이 딸 아니면 아들 아들. 근데 딸 딸이라고 볼 수 있어. 근데 보면 그래. 근데 또 생각보다 그렇게 큰 질병관이 또 나타나진 않아. 크게 고질적인 질병을 갖고 있진 않는데 전립선 계열에 문제가 생길 수는 있어. <laughs> 요런 때에 나이대에 좀 그래서 그렇지 희한하게 딱 사진이 다 그러네. 49이니까 중년이 좋긴 하네. 이때도 관인데도 중궁의 젠데도 관이 원체 약하니까 괜찮아.
왜냐면 보통 요럴 때 말썽이 생기거든. 근데 희한하게 관궁이 너무 작아. 오히려 그건 또 다행이네. 근데 예체능 빼놓고는 직업적인 특색이 없어. 그게 문제인 거야. 그러면 이런 친구들은 미용해도 이런 것도 괜찮았다. <clears throat> 남자친구여도 미용계통이거나 화류계 쪽도 나쁘진 않아. 술장사 이런 거. <clears throat> 그런 것도 나쁜 건 아니야. 나쁜 거 반 좋은 거 반인 거야 이게.
이 사주도 까딱하면은 무당팔자로 들을 뻔한 사주죠, 맞죠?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laughs> 이건 그렇진 않아. 살성은 있어도 괜찮아. 그래도 관이 왕했으면 큰일 났지. 재가 왕해서 다행이지.
어,
그랬으면 아마 되게 심약했을 거야.
음.